케이비에스 해피 에프엠 이각경의 해피타임 네 시 스페셜 오디오 판타지 사슴의 은신처 제칠십이 화 희망과 걱정. 커피가 쓰다며 이야기의 흐름을 깬 헤록에게 담은 다른 음료를 한 잔 건넸다. 한 입 마신 헤록의 얼굴에 미소가 번졌다. 와, 이건 달아요. 맛있어요. 담이 웃으며 말했다. 우유에 시럽, 크림까지 올라가면 커피도 달고 맛있지. 알바생, 너도 나중에 이런 거 만들어야 되니까 천천히 맛을 음미하면서 마셔. 담의 말에 헤록이 쾌재를 울렸다. 신난다. 꿀처럼 단 커피 매일매일 만들어 마실 거예요. 백록은 제법 커피 맛을 음미하는 듯했다. 커피잔을 내려놓은 백록이 말했다. 씁쓸한데 신맛, 단맛에 기름진 맛도 있네요. 차처럼 정신이 들기도 하고요. 그나저나. 커피에 대한 감상을 이야기한 백록이 푸른 늑대 이야기를 계속했다. 푸른 늑대가 청산의 신들을 이끈다는 건 늑대가 청산을 차지하고 사슴들은 청산을 떠나 숨어버렸을 것이라고 이야기했다. 백록의 말에 미래의 고려에서 온 현수가 말했다. 푸른 늑대가 이끄는 청산의 신들은 아주 치밀하고 영리하게 인간 세계를 공격했어요. 지금의 대한민국보다 이십 년 앞선 미래의 고려의 과학기술로도 청산의 공격을 예측할 수 없었으니까요. 백록 씨도 청산의 신이니까 그런 능력으로 청산과 인간 모두 도울 수 있지 않을까요? 현수는 계속해서 백록에게 이야기했다. 미래의 고려에서 온 자신의 자, 지식과 청산의 사슴신인 백록의 지식을 천천히 합쳐보자는 현수의 이야기에 백록은 말없이 고개를 끄덕여 동의했다. 담이 한마디를 얹었다. 우리 세계와는 다른 세계지만 현수 아줌마는 미래에서 왔고 백록 씨는 다른 차원에서 왔잖아요. 그러니까 힘을 모아서 또 지혜를 모아서 고려 같은 미래를 피할 방법을 함께 찾아봐요. 우리 불리하지 않아요. 유리하고도 할 수 있죠. 담의 이야기에도 어두운 표정의 백록이 입을 열었다.
그런데 푸른 늑대가 걱정입니다. 수백 년 전 소식이 끊기고 그동안은 조용했는데요. 혹시 무슨 일을 꾸미고 있진 않은지 걱정이 됩니다.